안녕하십니까. 차지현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S132에 대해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S132란 무슨 뜻이냐? 쇼츠 13만 2천 원으로 짧은데 13만 2천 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에너지 대사를 관장하는 골반과 회음부에 컬러 에너지를 넣어드리는 가장 짧은 컬러 테라피의 하나입니다. 컬러 테라피는 특정 색상이 주는 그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장기와 골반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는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에너지 변환을 시켜주는 크립토크롬이라고 하는 단백질 수용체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피부에 밀착해야 하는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입고 계시는 이너웨어, 팬티 대용으로 착용해서 골반과 회음부에 컬러 에너지를 주입시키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 장의 컬러 에너지를, 또 어떤 분들은 에너지를 많이 넣고 싶으신 분들은 두 장까지도 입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이 설명을 들으시고 비교해서 한번 착용해 보신다면 어떻게 착용하시는 것이 골반과 회음부에 더 도움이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132는 우리 몸에 필요한 장기의 에너지를 그 골반과 회음부에 14경락을 타고 에너지를 전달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흰색은 폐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호흡을 통해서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흰 색깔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줘서 호흡기나 기관지의 해로운 요소들을 몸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감기로 인해서 기관지염이 걸렸다면 무나 도라지, 배와 같은 이런 화이트 푸드, 이런 것들이 건강에 좋습니다. 은색깔은 대장의 활성화를 도와서 노폐물 처리와 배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신체의 독소 제거가 되고 면역력이 강화되면서 특별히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노란 색깔 또는 황금 색깔은 소화기관, 특히나 위 기능을 촉진시켜주고 또 노란 색깔의 진동은 위장계열과 연결되어져서 음식을 효율적으로 분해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영양분의 흡수를 잘 도와주고 또 소화기 질환 예방을 예방해주는 그런 부분들의 좋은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토나 오렌지 색깔인 비장의 기능을 좋게 하는데요. 소화 흡수를 촉진시켜주고 이 식욕을 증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오렌지 껍질을 까기만 해도 그 상큼한 향이 식욕을 증진시켜주게 되죠. 그리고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신체적으로 무기력하거나 피로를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노란 색깔의 음식을 드시고, 특히 저희 입는 바른 자세에 스킨 색깔의 제품을 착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붉은 색깔은 혈액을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체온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뇌와 근육을 가는 혈액량을 늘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몸의 기운을 증강시켜주고 특히나 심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생명력을 불어넣는 색깔이죠. 핑크 색깔은 소장의 소화 기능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을 강화시켜주고 특히나 일상생활에 활력을 증진시켜주는데, 인체의 앞에 있는 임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생식기의 기능을 증강시켜주고 호르몬 균형과 특히나 여성들의 월경 주기를 안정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검정색과 쥐색깔은 신체의 깊은 부분, 신장과 방광에 위치한 그 하부 에너지를 집중시켜서 생명의 에너지와 전기를 보강시켜주는데요. 방광의 기능을 안정화시켜주고 신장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게 됩니다. 이렇게 인체의 후면에 있어서 독맥에 작용할 때에는 전신의 양기를 균형 있게 조절해 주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둡고 짙은 파란 색깔인 남색은 심포 경락을 활성화시켜 주는데, 이 심포라는 장기는 눈에 보이지 않고요. 심장을 싸고 있는 막, 우리가 저 놀부심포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심리적으로 마음을 안정되게 만들어주고 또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특별히 진통을 치료하는 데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보라 색깔은 뇌와 두피에 작용하고 에너지를 올려주는 뇌하수체를 자극시켜줌으로 인해서 삼초와 소화 기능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데요. 신체의 중심부에서 영양과 흡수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란 색깔의 간 경락은 이 혈액을 저장하고 해독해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고, 또 초록 색깔은 담의 경락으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맥박을 낮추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불면증이나 편두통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듯 만약에 간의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는 불면증이 있다면 밤에 주무실 때 파란 색깔 조명을 켜고 주무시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색깔과 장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S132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132의 허리 부분에 있는 이 핑크 색깔은 소장의 에너지를 넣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이터치 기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소장으로 에너지를 마무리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저희가 시접이 없이 맞대응해서 이렇게 스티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소장의 가장 좋은 색깔, 핑크 색깔로 하이터치로 해놓았습니다. 이렇게 박음질 된 것들을 처음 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봉제는 일반 봉제가 아니고 수영복이라든지 이 특수 원단을 제작할 때에 이 피부에 가장 자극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시접이 없는 특수 봉제로 이렇게 스티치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맨 앞부분에 회음부에 있는 자궁이 있는 부분에 이 부분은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열정적이라고 하면 빨간 색깔을 떠올리게 되는데 이 빨간 색깔은 심장과 연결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빨간 색깔의 분포가 제일 많이 패턴이 큰데요. 이렇게 색깔의 크기에 따라서 또 장부의 에너지의 크기에 따라서 이 패턴의 크기가 사이즈가 다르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런 에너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패턴들의 조각의 사이즈가 다르다는 거죠. 먼저 이렇게 빨간 색깔 옆에 이렇게 하늘 색깔에 한 2cm 정도 되는 가늘 색깔인 하늘 색깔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그 옆에 보니까 노란 색깔, 오렌지 색깔인 비장의 색깔이 있고요. 간보다는 한 2배 정도 넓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비장과 위장은 거의 비슷하지만 8대2 정도의, 8대7 정도의 비슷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옆에는 3초의 경락인 보라 색깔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간과 연결되어 있어서 또 초록 색깔인 담의 색깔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뒤에 쥐 색깔인 신방광의 색깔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또 앞쪽과 뒤쪽에 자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빨간 색깔이 연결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앞쪽과 뒤쪽에 회음부 골반 전체 넓게 빨간 색깔이 패턴이 각각 2장, 밑에 회음부로 1장 이렇게 되어 있고 간의 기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2장, 비장이 2장, 노란 색깔 위장이 2장, 또 보라 색깔이 2장, 담즙 색깔인 초록이 2장, 이렇게 신방광의 색깔이 각각 2장, 이렇게 전체적으로 16장의 조각들이 장기의 에너지를 돕기 위해서 에너지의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얇고도 이렇게 길게 또는 이렇게 넓고도 짧게 또는 아예 넓고도 길게 이렇게 전체 회음과 골반을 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에 필요한 에너지만큼 사이즈가 다르다는 거 이제 확인하셨죠? 네, 이렇게 16조각으로 특수 봉제로 소장의 에너지 기운을 올리면서 80% 이상의 혈액이 이곳에 다 골반에 머물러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산모들이 아기들을 잉태하는 생명의 장소이기도 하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함께 저랑 살펴보니까 어떠세요?
보통이 아니죠. 그리고 여러 고객분들 중에서는 별 기능이 없는 일반 팬티들도 10만 원대, 20만 원대의 비싼 돈을 주고 다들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저희 이 S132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테라피, innerwear로 이렇게 16조각을 특별하게 그 봉제 기법으로 컬러의 에너지 테라피의 기능을 갖춘 상품이라면 여러분들은 얼마를 투자하시겠습니까? 가장 은밀하고 소중한 곳에 컬러 테라피로 건강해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요. 더불어 하체의 긴 14경락도에 따라서 에너지를 주는 PT770에 대한 공부도 함께 하시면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가성비 좋은 컬러 에너지 테라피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